네, 시청자 여러분, 자, 여기 지금 제가 기르고 있는 이제 곰취예요. 저는 요 곰취는 에, 야외에서 제가 이제 텃밭에서 길러요. 하우스에서 재배를 하지 않고요. 자, 요 곰취 지금 아주 야외에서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어, 요 곰취가 이 응달에 있어야 맛있어요. 어, 양지에 있는 곰취는 굉장히 뻣뻣하고, 에, 먹기가 좀, 에, 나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음지에 지금 심어놓은 곰취가 이제 자라고 있는데, 아, 여기도 이렇게 곰취가, 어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이 곰취는 이제 종류가 몇 가지 돼요. 에, 에, 이거보다 좀 더 크고 좀 억센 곰취가 있는데, 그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그 한대리에서 발견됐다고 해서 한대리 곰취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또 곤달비라는 것도 있고요. 어, 조금 그 하우스에서 이제 보통 그 곤달비는 많이 재배되는데, 곰취보다는 좀 쌉싸름한 맛이 덜하고, 예, 조금 재배하기가 조금, 예, 용이한, 예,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곤, 곤달비고, 지금 제가 기르는 거는 곰취입니다. 곰취, 자연산 곰취가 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지금 곰취가, 예, 쭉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, 예, 자, 자라고 있고요. 지금 여기 산작약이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보시죠? 여기 산작약이, 예, 이렇게 아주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꽃이 언제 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아, 오늘은 그 날이 흐려서 아주 여기 더 싱싱해 보이네요, 식물들이. 자, 요거는 이제 곰취, <laughs> 곰취죠? 아, 보세요, 곰취. 아주 곰취가 여기 아주 잘 자라있죠? 이렇게 곰취가. 자, 요 곰취는 아주 쌉스름한 맛이 나는 굉장히 아주, 에, 좋은, 네, 그 봄나물이죠. 아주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. 자, 여기는 뭐죠? 요거는 참나물이죠, 참나물. 자, 요거 참나물도 아주 뭐 잘 자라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, 예, 뜯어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제가 바빠가지고 아직 지금 뜯질 못하고 있어요. 자, 여기 이렇게, 예, 참나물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예, 곰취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제 이렇게 또 산작약, 예, 산작약이 이렇게 나와 있고, 또 그 옆에는 이렇게 참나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